여러분, 거울을 보다가 언제 이렇게 주름이 깊어졌지? 하고 놀라신 경험 있으시죠? 예전엔 피부가 탱탱했는데 요즘은 칙칙하고 건조해서 화장품을 발라도 금방 메마른 느낌이 드는 경우 말입니다. 또 비싼 화장품을 사서 발라도 효과가 오래가지 않고 오히려 트러블만 생겨서 실망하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저는 30년 이상 피부 환자를 진료해 온 의사로서 환자분들이 가장 자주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화장품을 써야 피부가 젊어질 수 있나요? 라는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가장 흔한 재료, 바로 바세린과 아주 간단한 한 가지를 더했을 때 피부가 놀랍도록 변한다는 겁니다. 바세린은 150년 넘게 쓰여온 보습제입니다. 수분을 잡아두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건조한 피부를 지켜주는 데 탁월합니다. 하지만 바세린만 단독으로 쓰면 답답하고 끈적거리며 피부 속 깊이까지 수분이 들어가지 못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세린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계시죠. 그런데 바세린에 이것을 함께 쓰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피부 장벽이 회복되고 얕은 주름은 물론 깊은 주름까지 완화되며 3개월만 꾸준히 해도 10년, 20년은 어려 보인다는 결과를 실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진료실에서 이 방법을 수많은 환자분들께 권해왔고 효과를 눈으로 직접 확인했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그것이 과연 무엇이냐에 대한 답은 곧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방법은 화장품 회사가 절대 광고하지 않는 진짜 비밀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방법이 알려지면 고가의 기능성 화장품을 굳이 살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피부 노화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자외선, 건조, 생활 습관, 잘못된 화장 습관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빠르게 진행됩니다. 하지만 피부는 회복력이 강합니다. 올바른 재료를 꾸준히 써주기만 해도 다시 탱탱하고 건강하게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바세린과 이것의 조합으로 어떻게 20년 젊어 보이는 피부를 만들 수 있는지 과학적 원리부터 실제 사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단 3개월 하루 5분 투자로 여러분의 피부가 놀랍도록 변할 수 있다는 사실 분명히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바세린이 왜 이렇게 오래 쓰여왔는지부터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세린은 사실 단순한 연고나 크림이 아니라 피부 위에 얇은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피부에서 수분이 증발하지 않도록 덮어주는 뚜껑 같은 기능을 하는 것이죠. 피부가 건조해지는 가장 큰 이유는 외부 환경 때문이 아니라 우리 몸속 수분이 피부 밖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바세린은 이 길을 막아주어 피부가 수분을 오래 유지할 수 있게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바세린을 잘못 사용합니다. 피부에 주름이 보이거나 건조함이 심할 때 무조건 바세린만 듬뿍 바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겉으로는 잠시 반짝 윤기가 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답답하고 끈적거리며 심하면 모공이 막히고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들 중에서도 바세린을 발랐더니 오히려 피부가 뒤집혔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바세린은 보습제이지 수분 공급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미 피부에 수분이 충분히 들어가 있거나 수분을 끌어올 수 있는 성분과 함께 써야 제대로 된 효과가 나타납니다. 다시 말해 바세린은 혼자 쓰면 한계가 있고 무언가와 함께 쓸 때 비로소 진가를 발휘하는 재료입니다. 이 지점을 화장품 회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종 기능성 화장품을 만들어 고가에 판매하면서 사실상 소비자들에게는 바세린만큼 단순하고 효과적인 조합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피부는 단순합니다. 수분을 충분히 공급하고 그 수분을 오래 가두어두면 피부는 스스로 회복하고 주름은 줄어들며 탄력은 되살아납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에게 이 조합을 권유드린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세린은 단독으로 쓰면 오히려 답답할 수 있지만 올바른 재료와 결합하면 피부 노화 방지와 재생에 있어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겁니다. 바세린과 함께 쓸 때 놀라운 효과를 내는 바로 이것은 무엇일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비타민 A 유도체 성분 혹은 비타민 C 세럼 같은 피부 활성 성분입니다. 왜냐하면 바세린은 피부의 뚜껑을 덮어주는 역할만 하기 때문에 그 안에 어떤 영양이나 수분이 담겨 있어야 효과가 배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레티놀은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을 자극해 주름을 완화하고 탄력을 회복시키는 성분으로 이미 전 세계적으로 임상 연구가 축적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레티놀의 단점은 피부에 바르면 쉽게 휘발되고 자극이 심해 건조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때 바세린이 위에서 덮어주면 레티놀의 효과는 살리고 자극은 줄여주는 최적의 조합이 되는 것이죠. 또 다른 좋은 선택은 비타민C 세럼입니다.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기미, 잡티를 줄이고 피부톤을 맑게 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러나 역시 산화가 쉽게 되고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이때도 비타민C 세럼을 바른 뒤 바세린을 덮어주면 산화를 막고 피부 속에 더 오래 머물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 진료실에서 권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세안을 깨끗하게 하고 피부를 말린다. 레티놀이나 비타민C 같은 활성 성분을 소량 피부에 바른다. 그 위에 바세린을 얇게 덮어준다. 이 과정을 꾸준히 반복하면 피부 속에서는 콜라겐이 생성되고 활성산소가 제거되며 수분이 오래 유지됩니다. 실제로 3개월 정도만 지나도 얕은 주름은 눈에 띄게 줄고 피부톤이 맑아지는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58세 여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눈가와 입가 주름 때문에 고민이셨는데 시중의 고가 화장품으로는 큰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위의 방법을 알려드렸고 3개월 후 다시 진료실에 오셨을 때 피부가 확실히 탱탱해졌다, 친구들이 젊어졌다고 한다고 하셨습니다. 단지 바세린과 레티놀을 함께 쓴 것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비밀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세린은 단독으로는 평범한 보습제지만 올바른 성분과 함께 쓰면 피부 재생의 열쇠가 됩니다. 화장품 회사가 절대 강조하지 않는 이유는 이 사실이 알려지면 굳이 비싼 기능성 화장품을 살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바세린과 이것을 함께 썼을 때 피부 안에서 어떤 과학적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좋다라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실제로 피부 세포 단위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아셔야 꾸준히 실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콜라겐 생성 촉진입니다. 레티놀은 피부 속 진피층의 섬유모세포를 자극해 새로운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만들어냅니다. 이 콜라겐이 바로 피부의 탄력을 담당하는 핵심 단백질입니다. 나이가 들면 콜라겐이 점점 줄어 주름이 생기는데 레티놀은 이를 보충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레티놀만 단독으로 쓰면 쉽게 자극이 생겨 피부가 붉어지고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바세린이 함께 쓰이면 피부 장벽을 보호하면서 레티놀의 자극은 줄이고 효과는 극대화시킵니다. 둘째, 피부 장벽 회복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 장벽은 약해지고 작은 자극에도 쉽게 손상됩니다. 특히 건조한 계절에는 미세한 균열이 생겨 가려움증이나 각질이 심해지기도 하죠. 바세린은 수분 손실을 막아 피부 장벽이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벌어줍니다. 여기에 비타민 C 같은 항산화제가 함께 들어가면 손상된 세포가 회복되고 염증이 줄어 피부 장벽은 더욱 건강해집니다. 셋째, 산화 억제와 항노화 효과입니다. 피부 노화를 가속화하는 주범 중 하나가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자외선이나 스트레스, 환경 오염으로 생겨난 활성산소는 피부 세포를 손상시키고 기미, 잡티, 잔주름의 원인이 됩니다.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쉽게 산화되어 제 기능을 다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바세린이 위에서 덮어주면 산화를 지연시켜 효과를 오래 유지하게 해줍니다. 넷째, 피부 수분 유지와 영양 흡수 강화입니다. 피부는 기본적으로 수분이 많을수록 더 탱탱하고 건강하게 보입니다. 레티놀이나 비타민 C 같은 성분이 피부에 스며든 뒤 바세린이 증발을 막아주면 그 영양분이 오래 머물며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마치 뚜껑을 덮은 냄비 속 음식이 더 잘 익듯이 바세린이 덮어주면 성분이 피부 깊숙이 스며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임상 연구에서도 바세린과 활성 성분을 함께 사용했을 때 단독 사용보다 주름 완화, 피부 탄력 증가, 수분 유지 효과가 훨씬 뛰어났다는 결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이처럼 단순한 조합이지만 피부 과학적으로는 매우 합리적이고 강력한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바세린은 덮개, 활성 성분은 씨앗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좋은 씨앗을 뿌려도 흙 위에 그냥 두면 금방 말라버리듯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그 위를 잘 덮어주면 씨앗은 흙 속에서 발아해 자라납니다. 바세린은 피부 속 좋은 성분이 뿌리 내리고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보호해주는 덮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바세린과 활성 성분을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은 단순하지만 순서를 정확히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세안 후 피부 준비 단계입니다. 세안을 마치면 피부는 가장 예민하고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이때 바로 바세린을 바르는 것은 잘못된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피부 속 수분이 채워지지 않은 상태에서 바세린을 덮어버리면 오히려 건조함이 악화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먼저 가벼운 수분 크림이나 세럼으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 주어야 합니다. 둘째, 활성 성분 사용 단계입니다. 레티놀이나 비타민 C 세럼 같은 성분을 피부에 소량만 바릅니다. 너무 많이 바르면 자극이 생길 수 있으니 쌀알 한 톨 크기 정도로만 사용하는 게 적당합니다. 특히 레티놀은 밤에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낮에 바르면 자외선에 의해 쉽게 분해되고 피부 자극이 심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바세린 덮기 단계입니다. 활성 성분을 흡수시킨 뒤 바세린을 아주 얇게 펴 발라줍니다. 손가락 끝에 살짝 묻혀 피부 위에 막을 씌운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덮어주세요. 너무 두껍게 바르면 모공이 막히고 답답해질 수 있으니 투명한 보호막 정도만 형성되도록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넷째, 적용 부위와 횟수 조절입니다. 주름이 특히 신경 쓰이는 눈가, 입가, 이마, 목 부분에 우선적으로 적용하는 것을 권합니다. 하루에 한 번 저녁 세안 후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피부가 민감한 분들은 이틀에 한 번 혹은 일주일에 두세 번으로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피부가 점차 적응하면 횟수를 늘려갈 수 있습니다. 다섯째, 주의해야 할 점입니다. 여드름이 심한 피부는 바세린을 두껍게 바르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낮 시간에 사용할 경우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병행해야 합니다. 특히 레티놀은 자외선에 약하므로 밤에만 쓰고 아침에는 가볍게 세안 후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것이 원칙입니다. 처음부터 얼굴 전체에 바르지 말고 작은 부위에 테스트한 후 조금씩 넓혀가야 합니다. 실제 제 환자분들 중 60대 여성 한 분은 수십만 원짜리 영양 크림을 써도 효과가 없다고 호소하셨습니다. 제가 위의 방법을 권해드린 후 석 달 뒤 오셨을 때는 피부가 훨씬 촉촉하고 주름이 완화되며 본인 스스로 화장할 때 피부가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중요한 건 복잡한 게 아니라 올바른 순서와 꾸준함이라는 사실입니다. 즉, 세안 수분 공급 활성 성분, 소량 바세린 얇게 덮기, 자외선 차단, 이 순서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제 실제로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했을 때 피부가 어떻게 변하는지 임상 사례와 함께 구체적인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는 피부의 촉촉함입니다. 보통 첫 1, 2주 안에 피부가 당기는 느낌이 줄어듭니다. 세안 후 건조해서 급히 크림을 발라야 했던 분들이 요즘은 덜 건조하다라고 말씀하시죠. 이는 바세린이 수분 증발을 막고 활성 성분이 피부 속에 머물면서 피부 장벽이 회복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잔주름 완화입니다. 약 4주에서 6주 정도가 지나면 눈가, 입가에 얕은 주름이 옅어지는 게 눈에 띕니다. 특히 표정이 사라진 상태에서 보이는 고정된 주름이 완화되며 피부 표면이 매끄러워지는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피부 톤 개선입니다. 비타민C와 레티놀의 항산화 효과가 누적되면서 잡티와 칙칙함이 줄어듭니다. 얼굴 전체 톤이 환해지고 피곤해 보였던 인상이 한결 젊어 보이게 됩니다. 실제로 8주차에 접어든 환자분들은 주변에서 피부가 환해졌다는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탄력 회복입니다. 10주 이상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이 본격적으로 늘어나면서 피부가 탱탱해집니다. 처졌던 볼살이 올라붙는 느낌을 경험하고 목주름이나 팔자주름 같은 깊은 주름도 점점 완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65세 여성 환자분은 오랫동안 목과 입가 주름으로 고민하시던 분이셨습니다. 고가의 앰플과 크림을 수년간 써도 효과가 크지 않았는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3개월 꾸준히 하신 후 목주름이 30% 이상 옅어졌습니다. 그분은 화장을 안 해도 덜 초라해 보인다는 말을 들으셨다고. 또 다른 72세 남성 환자분은 바깥 활동이 많아 햇볕에 의한 기미와 주름이 심하셨습니다. 비타민C 세럼과 바세린을 함께 바르는 습관을 12주 실천하신 결과 기미가 옅어지고 피부가 전반적으로 탄탄해졌습니다. 이분은 사람들이 젊어 보인다고 말해주셔서 삶의 자신감을 되찾으셨습니다. 결론적으로 바세린 이것 조합은 단순히 주름을 가리거나 일시적인 보습에 그치지 않습니다. 피부 속에서부터 수분 유지, 콜라겐, 생성항산화 작용이 동시에 이루어져 피부 노화를 근본적으로 늦추고 되돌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 중요한 건 하루 이틀로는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고 최소 8주 이상 꾸준히 해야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 이 방법을 사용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세린과 활성 성분의 조합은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지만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피부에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첫째, 너무 두껍게 바르는 습관을 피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바세린을 듬뿍 바르면 더 좋아질 거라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모공이 막히고 피지가 쌓여 뾰루지나 좁쌀 여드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바세린은 보호막 역할이기 때문에 얇게 바르는 것이 원칙입니다. 눈으로 보기에 번들거리지 않을 정도로만 사용해도 충분합니다. 둘째, 민감성 피부나 여드름 피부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레티놀이나 비타민 C 같은 성분은 강력한 효과가 있는 만큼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피부가 붉어지거나 따가운 느낌이 든다면 사용 빈도를 줄이고 피부가 회복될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특히 여드름이 심한 분들은 바세린이 모공을 막을 수 있으므로 국소적으로 아주 얇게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낮 시간 사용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레티놀은 자외선에 의해 쉽게 분해되고 피부를 민감하게 만들어 햇볕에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저녁 세안 후 취침 전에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낮에 비타민C를 사용할 경우에도 바세린을 덮고 나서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기미나 잡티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넷째, 처음부터 얼굴 전체에 바르지 마십시오. 많은 분들이 효과를 빨리 보고 싶어 처음부터 넓게 바르시는데 이는 피부가 적응하지 못해 트러블이 생기는 원인이 됩니다. 반드시 소량을 특정 부위, 예를 들어 눈가 주름, 입가, 팔자주름부터 시작하고 피부가 안정되면 점차 넓혀가는 방식이 안전합니다. 다섯째, 제품 선택에 신중해야 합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저가의 비타민C 세럼은 금방 산화되어 피부에 해로울 수 있고 레티놀 제품 중에는 농도가 너무 높은 경우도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실 땐 농도가 낮은 믿을 수 있는 회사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함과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바세린 활성 성분 조합은 마법처럼 하룻밤 사이에 변화를 주지 않습니다. 최소 8주 이상은 사용해야 눈에 보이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성급하게 포기하지 않고 작은 변화를 관찰하면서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비결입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드리는 조언은 이겁니다. 피부 관리에서 가장 큰 적은 조급함입니다. 꾸준히 그리고 안전하게 하는 것이 최고의 노화 방지 비법입니다. 이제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이 경험한 생생한 사례와 전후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야말로 많은 분들이 끝까지 시청하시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론보다 실제 변화가 훨씬 강력한 설득력을 주기 때문입니다. 먼저 62세 여성 환자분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수년간 입가 팔자주름과 목주름으로 큰 고민을 하고 계셨습니다. 고가의 기능성 화장품을 꾸준히 발랐지만 효과는 미미했습니다. 제가 바세린과 레티놀을 함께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후 4개월 뒤 다시 오셨을 때는 피부가 확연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목주름이 옅어지고 팔자주름도 덜 깊어졌습니다. 주변에서 성형이라도 했냐는 말을 들으셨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70세 남성 환자분입니다. 햇볕 아래에서 농사일을 오래 하셔서 기미와 검버섯, 깊은 주름이 많으셨습니다. 사실 이분은 처음엔 이 나이에 무슨 소용이냐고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그러나 자녀분의 권유로 꾸준히 사용하셨고 석 달이 지난 후 거울을 보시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피부톤이 맑아지고 깊은 이마 주름이 옅어졌던 겁니다. 그분은 다시 사람들 앞에 나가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58세 직장인 여성 사례입니다. 화장을 매일 하다 보니 피부가 예민해지고 눈가 주름이 깊어지며 피부결이 거칠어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분께는 비타민 C 세럼과 바세린을 함께 쓰는 방법을 권했습니다. 8주가 지나자 피부톤이 밝아지고 화장이 훨씬 잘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동료들이 피부과 시술 받았냐고 물어볼 정도였습니다. 이렇듯 실제 환자분들의 공통된 반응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피부가 촉촉해지고 탄력이 생겼다. 잔주름은 옅어지고 피부톤이 맑아졌다. 무엇보다도 자신감이 회복되었다. 여러분, 피부가 변한다는 것은 단순히 겉모습만의 변화가 아닙니다. 자신감, 활력, 사회적 관계까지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단순한 피부 관리법이 아니라 삶의 질을 바꾸는 건강 습관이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제 이 방법을 보다 안전하게 그리고 장기간 효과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추가 팁과 나이대별 맞춤 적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추가 팁입니다. 피부 타입에 맞게 변형하기. 건성 피부는 바세린을 좀 더 넓게 바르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지성 피부라면 꼭 필요한 부위, 즉 눈가나 입가, 목주름에만 얇게 바르는 것이 안전합니다. 피부 적응 기간 두기. 레티놀이나 비타민C는 처음부터 매일 쓰면 자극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처음 2주간은 이틀에 한 번, 그 다음엔 하루 걸러 한 번, 그리고 한 달쯤 지나서 매일로 늘려가는 적응 단계를 거치면 훨씬 안전합니다. 야간 전용 습관 만들기. 바세린 활성 성분 조합은 주로 밤에만 사용하세요. 낮에는 자외선 노출로 인해 효과가 떨어지거나 자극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대신 낮에는 자외선 차단제와 가벼운 수분 크림을 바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생활 습관 병행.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가공식품과 당분 섭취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피부는 훨씬 더 잘 회복됩니다. 피부 관리 제품은 보조수단일 뿐 기본은 생활습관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십시오. 다음으로 나이에 따른 맞춤 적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40, 50대 주름이 깊지 않고 피부 탄력 저하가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이때는 레티놀보다는 비타민 C 세럼을 바세린과 함께 쓰는 것이 부담이 적고 좋습니다. 잡티, 칙칙함, 잔주름을 예방하는 효과가 큽니다. 60대 이상 이미 깊은 주름이 자리 잡고 피부가 얇아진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기에는 농도가 낮은 레티놀 제품을 사용하고 바세린으로 덮어주는 방식이 효과적입니다. 단 너무 자주 쓰지 말고 일주일에 2, 3회 정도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70대 이상 피부가 매우 얇고 민감해져 있기 때문에 고농도의 성분보다는 순한 비타민 C, 펩타이드 세럼 같은 제품과 바세린을 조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연령대에서는 피부를 강하게 바꾼다는 생각보다 보호하면서 천천히 회복한다는 관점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나이에 맞게 접근하면 불필요한 자극 없이 꾸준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피부 관리에는 빨리보다 꾸준히가 정답이라는 것입니다. 하루 이틀 만에 변화를 바라지 마시고 작은 습관을 3개월, 6개월, 1년 이어가시면 분명히 거울 속에 자신이 달라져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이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피부 관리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특별한 무언가가 아니라 작은 습관의 힘입니다. 바세린과 활성 성분을 함께 쓰는 이 방법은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보다 단순하고 의학적으로도 근거가 탄탄합니다. 중요한 건 매일 혹은 꾸준히 반복해 주는 것입니다. 피부는 하루아침에 늙은 것도 아니고 하루 만에 젊어지지도 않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환자분들이 이 방법을 통해 주름이 완화되고 피부톤이 환해지고 자신감을 되찾으셨습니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꾸준히 안전하게라는 두 가지 원칙입니다. 욕심을 내어 하루아침에 큰 변화를 바라지 말고 작은 변화를 즐기면서 이어가 보십시오. 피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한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도와주면 다시 빛나고 젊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 방법은 단순히 겉모습만 바꾸는 게 아닙니다. 피부가 달라지면 마음이 달라지고 자신감이 생기며 삶의 활력이 돌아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이 방법을 피부 관리법이 아니라 삶의 질을 되돌리는 건강 습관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세안 후 활성 성분을 소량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얇게 덮는 것, 하루 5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5분이 쌓이면 거울 속에서 10년, 20년 젊어진 자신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듣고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셨다면 그 순간이 바로 변화를 시작할 첫걸음입니다. 지금부터 실천해 보십시오. 그리고 3개월 뒤 꼭 제 말씀이 맞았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주변 지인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댓글로 본인의 경험을 남겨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젊은 피부 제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